우리 팀의 무대입니다. 박수!
국내 락 마니아들의 축제인 이천이십사 스틸시티 포항 메탈락 경연대회가 이십이일 저녁 포항시 북구 영일대해수욕장 특설무대에서 성황리에 열렸습니다. 이날 본선에는 유도리, 이엠비, 뱀파이어 호텔 등 전국 각지에서 활동하는 밴드 총 여덟 개 팀이 진출해 무대를 선보였습니다. 첫 무대로 그룹 유도리는 자작곡 음악인 섬광과 문득으로 포문을 열었고, 중학교 친구들로 구성된 이엠비는 파워풀한 음색을 선보이며 관객들을 열광케 했습니다. 특히 그룹 뱀파이어 호텔은 많은 비를 맞으면서 관객들과 함께 열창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날 객석에는 어린이부터 칠십 대 어르신까지 다양한 연령대가 참석해 모두가 하나 되는 경연의 장이 됐습니다. 본선이 끝나고 케이비에스 탑밴드 시즌 이의 준우승 밴드인 로맨틱 펀치가 축하 공연을 하며 방점을 찍었습니다. 이번 대회의 대상은 뱀파이어 호텔이 차지했고 최우수상엔 퍼퓨라, 우수상엔 직사광선이 수상했습니다. 한편 경북일보 주관하고 포항시가 주최한 이번 경연대회는 지난 오월 십삼일부터 유월 십사일까지 경북일보 홈페이지를 통한 사전 접수가 이뤄졌고, 치열한 경쟁 끝에 본선 여덟 개 팀이 확정된 바 있습니다. 경북일보티비입니다.